파스카 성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대전교구 가수원 성당 주임 안동훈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안식일이 지나자 마리아 막달레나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는 무덤에 가서 예수님께 발라드리려고 향료를 샀다. 그리고 주간 첫날 매우 이른 아침 해가 떠오를 무렵에 무덤으로 갔다. 그들은 누가 그 돌을 무덤 입구에서 굴려내줄까요? 하고 서로 말하였다. 그러고는 눈을 들어 바라보니 그 돌이 이미 굴려져 있었다. 그것은 매우 큰 돌이었다. 그들이 무덤에 들어가 보니 웬 젊은이가 하얗고 긴 겉옷을 입고 오른쪽에 앉아 있었다. 그들은 깜짝 놀랐다. 젊은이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놀라지 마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자렛 사람 예수님을 찾고 있지만 그분께서는 되살아나셨다. 그래서 여기에 계시지 않는다. 보아라, 여기가 그분을 모셨던 곳이다. 그러니 가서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렇게 일러라. 예수님께서는 전에 여러분에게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보다 먼저 갈릴레아로 가실 터이니 여러분은 그분을 거기에서 뵙게 될 것입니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식일이 지나고 주간 첫날이 밝아올 무렵 지평선 너머에서 동이 터옵니다. 땅을 덮고 있던 어둠이 걷히고 빛이 비추어옵니다. 밝게 솟아오르는 빛을 받으며 두 여인이 거닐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찌된 일인지 밝은 빛 아래에 있으면서도 그들의 얼굴에는 짙은 그늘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사랑하는 주님께서 억울하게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마리아 막달레나와 다른 마리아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보려고 다시 무덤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에 도착하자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 무덤을 막고 있던 돌을 옆으로 굴리고 그 위에 앉아 비어있는 무덤을 보여주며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일러주며 제자들에게 갈릴레아로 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인들은 두려웠지만 기뻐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은 그들의 얼굴은 그늘이 걷히고 기쁨과 환희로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달려갈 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천사가 했던 말과 같은 말씀을 전해줍니다. 다만 제자들이 아니라 내 형제들에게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있는 이 순간 예수님께서는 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마리아 막달레나와 다른 마리아를 비추던 빛으로 부활하시어 우리를 환히 비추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무덤에 모셔져 있지 않습니다. 무덤은 죽은 이를 위한 안식처이고 죽은 이를 애도하는 장소입니다. 그런 무덤이 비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더 이상 죽음에 있지 않고 생명으로 다시 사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음을 피해 도망치신 것이 아니라 죽음을 정복하시고 생명으로 다시 사셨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시고 당신께서 누리시는 그 생명으로 우리를 살게 하십니다. 이처럼 부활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주님께서 죽음을 정복한 완전한 승리이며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느님 사랑이 온전하게 성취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로 우리들은 하느님의 사랑받는 아들과 딸로 온전하게 다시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 내 형제들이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마리아 막달레나와 다른 마리아는 예수님의 부활의 기쁜 소식을 듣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그들 앞에 나타나신 주님을 알아뵙고 그분을 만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갈릴래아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리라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곳은 예수님께서 복음을 선포하며 하느님의 구원과 생명을 전하셨던 장소였습니다. 아직 그곳에는 예수님의 손길을 그리워하고 필요로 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아직 그곳은 어둡고 캄캄하게 그늘이 드리워진 장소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곳으로 가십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형제들에게 그곳으로 가라고 말씀하시며 다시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를 만나 주시겠다고 우리들을 불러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기뻐하며 부활의 기쁜 소식을 이 세상에 선포해야 합니다. 나 자신에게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해야 합니다. 내 마음 안의 갈릴래아, 그곳에 주님께서 오고 계십니다. 내 안에 있는 어둡고 고통스러운 현실들, 그곳에서 주님께서 오고 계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으로 우리와 함께 우리를 만나러 오십니다. 세상의 기쁜 소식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아직 어둠이 드리운 곳, 그늘진 곳이 너무나 많습니다. 갈릴래아가 너무나 넓습니다.
그들에게 이미 구원을 받은 우리 모두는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절망과 실의가 가득 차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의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전하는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부활의 소식을 듣는 것만이 아니라 그분을 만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분께서 갑작스럽게 우리 앞에 나타난다 할지라도 그분을 알아뵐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순간 부활의 기쁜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그러니 믿어야 합니다. 믿고 받아들이며 그 소식을 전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찾아가 만나야 할 것입니다. 그분께서 자리하고 계시는 바로 그곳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곳에서 주님을 만나고 그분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셨던 그 사명, 그 부활의 기쁜 소식을 온 세상에 함께 선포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 대전교구 가수원 성당 주임 안동훈 신부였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천주교 대전교구 세종성 베드로 성당 주임 안두현 신부의 강론이 방송됩니다.